Hola, hola, buenos días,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 ¿Qué tal? ¿Cómo están? 네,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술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어떤 거를 너무 하고 싶을 때, 우리가 이런 표현하죠. 화장실 가고 싶어 죽겠어, 네가 보고 싶어 죽겠어, 어디에 가고 싶어 죽겠어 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무언가를 갈망할 때 죽겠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스페인어로도 비슷한 표현이 하나 있어요. 우리 표현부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Me muero por, me muero por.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Muy bien, 잘 읽으셨습니다. 동사는 morirse, 죽다라는 동사죠. 그리고 이제 por가 등장을 했고요. por는 보통 전치사 중에서도 뭐뭐 때문에 라는 느낌으로 많이 쓰이죠. 근데 여기서 뭐뭐를 무엇 무엇 때문에 내가 죽을 지경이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뒤에는 하고 싶은 행동들을 동사 원형으로 넣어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살펴볼게요. Me muero por verte. Me muero por verte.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오케이, muy bien. Me muero por. 뭐 때문에 죽겠대요? Por verte. Te, 너를 ver, 보고 싶어서 죽겠다. 여기서 여러분들 인칭이 일단 me muero니까 yo일 때예요. Yo, 나일 때. 인칭이 바뀌면은 me muero가 아니라 다른 동사 변형을 갖겠죠. 그 다음 두 번째, Me muero por ir al baño. Me muero por ir al baño. 여러분들 읽어주세요. 오케이, 이번에는 왜 때문에 죽겠어요? Ir al baño. 화장실에 가는 것 때문에, 가고 싶어서 내가 지금 죽겠어. Me muero. 이런 표현으로 쓰였죠. 이 뒤에 이런 일이 있으면 좋겠지만 스페인어 공부를 하고 싶어 죽겠어. 아니면은 또 여러분들 모두가 할 수도 있는 말이죠. 스페인에 가고 싶어 죽겠어. 이런 표현들 여러분들 한번 응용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표현 여기서 같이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날게요. Nos vemos. Chao, chao.